어떤 일을 도모하던 어떤 일을 해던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사업 관계나 연인 관계 삼팔선이란 없습니다. 서로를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서로가 이해를 하고 배려를 하는 관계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메아시입니다. 자, 이번 시간는 이제 그 나가는 삼세띠에 있는 쥐띠 용띠 원숭이띠 분들 중에 이띠 분들과 또잘 맞는 네. 띠 궁합을 좀 알아볼까 하는데 서로에게 이 복이 되어주는 띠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세 띠를 한번또 낱낱이 한번 파헤쳐 주셔야 돼요. 첫 번째로 원숭이띠 분들은 쥐띠 용띠입니다. 이분들은 어떤 일을 도모하던 어떤 일을 해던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사업 관계나 연인 관계 38선이란 없습니다. 용띠 분들, 용띠 분들은 소띠 원숭이입니다. 이분들은 서로가 하고자 하는 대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로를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서로가 이해를 하고 배려를 하는 관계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쥐띠입니다 쥐띠 분들은 원숭이띠, 대리띠입니다. 이 분들은 마음 먹은 대로 뜻 먹은 대로 합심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남녀 구분 없이 서로에게 힘이 되는 좋은 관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쥐띠, 용띠 이 분들은 삼합이므로 좋은 관계를 가지는띠입니다. 여기까지 애동제자 매아시였습니다